셋, 아세 마마마마무.
마마 마마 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백만 년 만에 마마무 완전체 브이앱으로 돌아왔어요.
어, 지금 아 이제 들어오셨다. 다시 인사하자.
Come on.
아, 이 영상은 계속 보여.
어.
근데 지금 들어오신 분한테는 인사 다시 해줘야지.
그러면 다 지금 들어오는 분들한테 하나하나 다 인사를 해야, 해야 되는 게 맞겠잖아?
어? <laughs> 뭐라고?
자, 우리 무무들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
알아요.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요.
아, 오케이.
아니,
자, 지금 노래 나오기 몇 분 전이죠?
몇 분은 아니고 한 몇 시간?
지금 어 삼십 분 전이야.
어, 삼십 분.
어? 우리 시간 왜 이렇게
삼,
삼십오 분.
빨라?
정확히 삼십오 분 전입니다.
어.
음.
이게 무슨 일이야?
헉, 대박.
삼십오 분 남았는데 각자 어때?
갑자기.
노실감.
음.
아니
오케이.
같은 경우도 이번에 뭔가 이렇게 일정이 빠듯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뭐 사진이나 이런 거는 이제 같이 얘기를 했지만 실물을 여기서
진짜?
음, 뭔가 진짜?
이게 무슨 일이라?
말이야. <laughs>
어, 근데 진짜.
똑같은 말 금지.
저 아직 아이고 삼십오 분밖에 안 남았다는 사실이 뭔가 저희가 여태까지 노력했던 모든 것들이 <laughs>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과연 이 이번 앨범이 어떻게 될까, 무무들이 좋아할까,
노력. 노력.
음.
어, 뭐 이런 고민도 생기고.
음.
근데 무무들이 어제 이제 처음 와주신 무무들한테는 들려드렸는데, 예, 그쵸.
그쵸. 전곡 다 들려드렸잖아. <laughs>
본의 아니게 전곡을 다 들려드리게 됐는데 그래도 와주신 무무들은 그래도 되게 좋아해 주셔서 저희가 또 힘을 얻었고, 또 이제 거기 못 오신 무무들이 또 더 많잖아요.
그쵸. 음, 그쵸.
그러니까 무, 이 무무들이 이제 삼십오 분 뒤, 이제 삼십사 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삼십사 분 뒤에 공개될 이 저희 Mic On 앨범 좋게 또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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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랬습니다.
자, 오늘의 티엠아이.
와, 티엠아이 진짜 좋아해, 언니.
와, 진짜 언니 왜 이렇게 좋아해? 언니 티엠아이부터 얘기해보자.
무무들이, 무무들이 궁금해할 거를 난 대신 해주는 거야.
그럼 언니가 티엠아이 해보자.
음.
오늘의 티엠아이?
어, 오늘의 티엠아이?
음.
아, 저는 오늘, 어, 장칼국수를 먹었어요.
우와, 뭐야.
아침에 먹고 왔대.
너무나
맛있겠다.
응.
맛있었고, 아침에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몇 시에 일어났어?
아, 오늘요?
또 많이 잤어, 언니?
오늘, 그, 나는 오, 어제 집에 가자마자 잤고
갑자기 그 얘기하고 싶다.
진짜 언니.
어제 우리가 케이구공구 해서 보아 선배님을 언니가 만났잖아. 만났는데 언니 많이 떨려서 잠 못 잤겠다 했더니 어, 언니 나 열 시간 잤는데?
열 시간을 자긴 했어요. 제가 잠을 잘 자요.
아, 어, 아 좋은 거죠.
예, 이게 또 제가, 네네네, 제가 정신과 제 몸이 또 따로 노는
잠을 잘 잔다는 건.
음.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좋은 겁니다.
어, 좋은 거예요.
예, 저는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에.
맞아요. 딱 머리 붙이면 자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어쨌든 저는 오늘 장칼국수를 먹었고요. 자, 다음 타자 휘인이.
음. 저, 저요?
음.
저는, 아, 일단 지금 밥을 못 먹어서.
아, 못 먹었었어?
네.
아까 먹으러 간 거 아니었어?
어?
아니야, 휘인이 안
나
아니었어?
먹었어. 응.
아니야.
음,
그래서 이거 끝 V앱 하면은 이제 밥 먹을 거고, 음, 아까 포카리 스웨트 먹었고, 오늘 철수 양말 신고 왔어요.
음, 음.
음, 어?
어, 철수 양말이 뭐야?
그거 짱구 철수.
철수 얼굴 있는, 어.
나 무슨 양말 신고 왔는지 알아? 나 오늘?
뭐?
언니 건 안 궁금한데.
음,
뭐? 언니 발가락 양말?
<laughs> 저, 아니, 나 오늘 세일러문 양말 신고 왔어.
언니 발가락 양말. 어, 뭐야?
우와!
땅.
언니 그런 양말이 있어?
아, 있어.
선물 받았어?
어, 팬분들 선물해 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신다가 어, 오늘은 세일러문이다.
음.
오케이.
음,
오, 좋다, 좋아.
네, 자, 화사 티엠아이.
음, 음, 화사 티엠아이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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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티 하티.
어, 저는 그냥 아침에 커피를 타서 마시면서 왔어요.
어떤 커피죠?
보여드릴게요.
아메리카노인가요?
티엠아이.
응.
아, 어.
아메리카노.
네, 저는 이렇게 타 마신답니다.
그렇군.
근데 너 그거 텀블러 너 거야?
응, 응.
너가 샀어? 왜 거기 거 어떻게 하다 거기 걸 샀어?
콘형.
여기가 그 캠핑 용품도 많이 파는데.
어, 근데 컬리에서
아, 컬리에서 샀어?
아, 컬리?
어, 그냥 어, 컬리 컬리.
컬리?
언니도 컬리지?
아, 나 컬리.
응.
<laughs>
자, 문별이.
저의 티엠아이? 난 티엠, 나 식당에서 밥 먹었는데. 어, 가서
오호.
뭐 먹었어?
퍼가지고. 연근.
어, 연근 맛있었겠다.
어, 연근.
진짜 맛있더라, 연근. 그리고 그거 된장국.
어, 맛있겠다.
음.
그거.
어머니의 된장국.
아, 나도 배고프다, 이제.
그래? 이거 끝나고 let's go 하게.
먹어, 응.
오케이. 자, 오늘의 이 티엠아이 무무들이 좀 궁금증이 해결됐으면 좋겠고. <laughs> 네, 오, 지금 시각 잠깐 볼게요.
언니 요즘
지금 시각? 어, 다섯 시 반입니다.
딱 삼십 분 남았다.
삼십 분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삼십 분 후에 이제 공개되는데 무무들이 더 떨릴 것 같아.
그치.
무무들이.
그치, 오랜만에도 단체 컴백이다
음,
응.
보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저번 컴백 때가 Where Are We Now였나?
음,
그러니까 그때는 퍼포먼스도 없었잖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또 퍼포먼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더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아.
맞아.
음.
그리고 또 이따 여덟 시에 저희 또 팬 쇼케이스 팬분들과 함께하는 이제 쇼케이스를 하는데, 어, 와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또 못 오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팬들이 네.
또, 맞아요,
근데 또 볼 수 있잖아.
네.
맞아요.
네이버 나우에서 볼 수 있더라고요.
아, 진짜?
네, 못 오시는 분들은 또 휴대폰을 통해서
어. 네이버 나우로. 네. 네이버 나우에서 송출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봐주시면은
<laughs> 핸드폰이 뭘 어떻게 다시 생겼어요?
응.
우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또 봐주시고 좀 거...
자, 오늘 잠깐 착장 소개를 해볼까요? 어떤 착장이죠?
아하.
오늘은 그 저희 처음에 뮤, 아니 뭐냐
사진?
티저.
뮤비라고 하면 되구나. 어,
티저, 티저.
응.
티저에서 연습실 컨셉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연습실에서 처음으로 시작하는 그런 거니까 오, 이번 쇼케이스가 또 저희에게 처음을 알리는 시작이잖아요.
네. 그치, 그치. 응. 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복으로 초심으로 이렇게.
야.
오, 대견하다는 눈빛 보내고 있다.
너, 너 잘한다.
어.
다 모여 여기.
마, 마, 무, 하고 거기?
어, 가기?
마무하고 거기.
끼리?
예.
네.
맘마.
네.
오케이, 좋았어요.
좋은 이야기였어요.
오, 좋은 얘기였어요.
안무실 착장
네.
그리고 또 안무실 착장을 팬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입어봤습니다.
음, 맞아,
음,
네, 무무들이 엄청 좋아해
맞아.
어, 아, 그래요?
주셔서. 어.
음.
그래서 저는 의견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제 바지가 너무 짧아가지고 내 무무들한테 제 바지가 너무 좀 불편하더라고요.
아, 무무들한테?
근데 이따가 이제 팬분들이랑 쇼케이스를 할 때 좀, 어, 긴
응. 응.
활동이 많으니까.
바지로, 아니, 활동이 많다 보니까 긴 바지로 입고 좀 편안하게 무무들이랑 놀아야 되나, 아니면 미적, 어, 미적 뭐라 그래야 되지?
응. 음. 미를 더 택해야 되나?
미, 미를 위해 이 바지를 입어야 되나? 제 그게 고민입니다.
음.
아, 저는 무무들 마음을 알 것 같아요. 말로는 아, 편한 거 입어요.
어, 용성이가 편한 게 맞지.
속으로는 안 돼. 그거
아!
그 사진 속에 그걸 눈으로 담고 싶어.
어, 당연히 용성이야 편한 걸 입어야죠.
라고 하- 어. 편하게 해줘야죠.
음.
<laughs>
언니가 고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아마 자아 충돌이 있을 거라고 저는
음.
어,
생각을 해서 원래 걸 입는 것이.
음. 맞아요. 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괜한 질문을 했네요.
네.
네, 뭔 이야기인지 알겠습니다.
네.
음.
또 뭐 고민 있는 거 있어요?
고민?
없다고 하네요.
고민? 아, 어, 지금 고민 타임이었어?
음, 그런가 봐.
아니, 갑자기 생각이 나서 물어봤는데,
고민?
저, 아, 맞아. 저는 이따가 모자 원래 그거 써요.
아, 나,
아, 이따가 또 모자를 쓴다고 합니다.
네, 이따가.
나도 사실 바지를 긴 걸 입고 싶긴 해.
음,
이거.
아, 그러면
뭔가
아, 근데 휘인이도 그게 더 나아.
맞아, 맞아. 아, 나도 고민이 있어.
대안
어, 너 무슨.
어.
나는 이제 앞, 앞머리,
자, 둘이 고민 해결.
아, 해결된 거야?
어,
어, 해결.
어.
나는 앞머리 초년생이잖아. 나에게, 난 진짜 앞머리 초짜잖아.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선배님으로서 한번 물어볼게요.
응. 좋아, 지금 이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나는 이제 춤출 때 되게 좀 이렇게 과격하게 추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어. 이따가도 보여줬으면 좋겠어. 음. 응.
근데 이게 앞머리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더라고.
아, 나 봤어. 너, 너 힙 추는데 힙, 힙, 에, 힙에 힙 이렇게 해야
왜 어떻게 했는데? 어.
맞아,
된다?
어.
맞아.
근데 혜진이가 갑자기 힙에 힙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잡았어.
머리 여기 잡고 힙에 힙
심지어 여길 잡았어?
아니, 아니야.
이렇게.
그건 별밤 때.
아, 별밤이었나?
별밤 때.
아니, 아, 맞아 맞아.
취하게 만들어.
취하게 만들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래서 나는 어, 아, 혜진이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 어.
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게, 나도 좀 자아 충돌이 일어나.
앞머리 때. 근데 이게 앞머리가 없을 때는 진짜 이렇게 착 하는 게 낫다. 근데 앞머리가 있으면 갑자기 얘만 쓰니까 그게 이상해.
어, 맞아.
맞아.
팁이 있어.
뭐, 뭐, 뭐.
이거를 스프레이를 엄청 뿌려서 굳혀.
과자로 만들어. 응.
그러면은 아무리 움직여도 이대로 있어.
아,
아, 진짜?
약간 눈에 띄네로 만들어야 돼.
응.
어, 눈에 띄네 먹고 싶다.
그렇게까지? 심한데?
어, 눈에 띄네 먹고 싶어요.
그렇게 해.
와, 오케이.
어,
근데 이렇게 숱이 없는데도 그게 돼?
되긴 돼.
아, 되긴 되는데 나는 그렇게 하면 아마 부셔질걸?
아니야, 안 부셔져.
응.
진짜?
그게 생각보다 안 부서져.
어, 나 굳건히 견뎌.
여기 선배님 두
어, 그래? 아.
맞아.
분이 안 부러진다고
우리가 우리 우리가
아,
합니다.
앞머리 몇 년
근데 앞머리 너무
맞아, 맞아.
차인데.
불편하다. 나는 하다가 그래서 일단은 막 헝클어버려, 그냥.
아, 근데 안 돼. 팬분들이 너 앞머리는 많이 좋아하시더라고.
어, 어떻게 알았어?
어, 어, 그렇다고요. 네, 정보를
아,
<laughs>
받았어요.
그렇대,
어.
역시, 역시
그렇대.
그러니까 너는 앞머리 있게 가고, 너는 그 원래
정보통.
바지 입고.
착장대로 가고, 언니는 어쩔 수 없이 또 똑같이 입고 가고, 난 모자 쓰고.
어, 언니는 언니 어, <laughs> 언니 모자 쓰는 거야?
어, 나 모자 쓰려고.
아, 벗고 싶은 거야? 쓰고 싶은 거야?
쓰고 싶지. 왜냐면 그 착장에 모자가 있거든.
아,
응.
Bless you.
어, 오케이. Bless you.
나도, 나도 앞머리를 한번 만들고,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은 해.
음, 여기 있잖아, 앞머리.
음.
언니 앞머리 있잖아.
<laughs> 아니, 그랬나?
여기, 여기.
응.
근데 나는 앞머리 절대 못 만들어.
왜?
안 어울려.
아니, 근데 혜진이도 생각지 못했었어.
아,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혜진이는 그래서 했잖아. 근데 어울려, 혜진이는.
응, 잘 어울려.
근데 나도 원래 이렇게 내가 앞머리 가발을 쓰잖아?
그치, 옛날에.
다, 어우, 앞머리 내지 마. 그래서 막 이랬었어.
음.
그래서 나는 앞머리를 항상 내고 싶은 욕구가 막 여기까지 차 있었는데 다 그렇게 내 앞머리만 자르면, 아니, 그러니까 가발을 하면 이상하다는 거야.
응. 응. 그런, 붙이면.
그래서 절대 안 해야겠다 했는데 결국 내 욕구를 못 참고 이제 잘랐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스루로 하니까.
어.
응.
근데 괜찮더라고. 시스루 그냥 살짝만 하니까.
응. 응.
그러니까 언니도 약간 시스루로 내봐.
맞아, 이렇게 풀뱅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풀뱅한 어
응.
근데 또 그건 있어. 앞머리를 자름으로써 이, 그, 이, 이 앞, 어, 이게 좀
그게 없어져. 어.
맞아.
사라져.
앞에 이게 사라져.
없어. 없어지지.
어, 이게 좀 아쉬워.
그래서 이걸 기르는데 또 오래 걸려.
맞아,
오래 걸려.
근데
맞아.
음.
<laughs> 우리 진짜 사담 한다 우리끼리.
어.
아, 그래, 그래.
<laughs> 아, 진짜 고민 상담이야.
<laughs> 아, <laughs>
어.
내가
자,
맞아, 맞아.
앞머리를 자른다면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나는 앞머리를 절대.
일 좀 내보자.
언니, 언니
일, 어,
아, 이번 일 위 공약 솔라
일일하잖아.
어, 어!
앞머리 자르기.
아니야, 아니야.
어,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일레면
다 모여, 여기?
딱 이어라.
아이고.
근데 나 일 위 공약 생각한 거 있어.
후후. 어, 뭐죠?
맞아, 혜진이 생각한 거 있댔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주가마무 이런 뭔가 이렇게 컨셉이 있잖아.
응. 컨셉력이 있었지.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천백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로 돌아가는 거야.
괜찮지.
그러니까 이거를 씨지 막 해가지고 어 막 뭔가 막
뒤에.
조선시대 막 이런 예를.
어.
이비에스에 나올 법한 그 허접한 뭔가 그 씨지에서 막 우리가 이집트에 왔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
어. 어. <laughs> 괜찮지.
그래서 천백십일 년으로 가서
음.
무모들을 위해. 응.
우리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한 편의 그런 걸 만드는 거지.
응. 천백십일 년이면은 막 뭐, 뭐 했던 시기일까?
음.
왠지 막
근데 그게 팬분들한테 어떻게 다가올까?
음,
그러니까 일 위 그러니까 공약이 이제 약간 팬 서비스 같은 거를 좀 어쨌든 좀
신기한 거지.
그치, 백십일 년으로 만약에 돌아간다?
해주는 건데
그럼 우리가 이제 돌을 깨고 있지.
아, 팬 서비스.
음.
불 접히고 막 이런 거. 그냥 그
어, 그치,
아,
<laughs> 옷을
그치.
그럼 약간, 약간 무, 무인, 무인도에 가서
많이 못 걸쳐, 못 걸쳐. 그치, 씨지에 우리가 막 집을 짓고 막
아, 무인도.
돌로 이렇게.
불 짓고. 근데 옷도 많이 없잖아, 옛날에.
어,
어, 옷을, 그, 아, 옷을 안 입고 옷은
이게, 그러니까 이게 백십일 년이냐 천백십일 년이냐 이게 다른 것 같아.
안 되, 안 되겠다, 이거. 어, 어, 안 되겠다.
음.
어, 다음 얘기.
<laughs> 일 위 공약이 제일 어려운 것 같긴 한데 저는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어허.
어, 그러니까,
타임머신을 탄다는 거.
응.
어, 저,
좋은 아이디어였어.
어.
음, 아,
Good idea.
잠깐만요. 댓글 한번 볼게요.
네, 댓글 좀 읽어주세요, 문별 씨.
저 고려시대.
네.
아, 고려시대.
천백십일 년이 고려시대 때구나.
어.
고려로 가서 우리가 뭘 해주면 좋을까 팬들한테.
돌 깨고 있는 마마무.
돌 깨는 마마무.
마마무 역할극 진짜 좋아하니. <laughs>
우린 약간 상황극 너무 좋아해.
진짜.
헐, 재밌겠다 이러는데.
아, 그래?
응.
그지?
그쵸.
그래.
어디 무인도 가?
가서 어떤
어?
아, 이거 무인도 아니라 뒤에 씨지
아,
어, 어, 초록색 판에서 우리가
한대잖아 얘는. 어.
음.
연기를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우와, 고려옷 진짜 예뻐.
그때 그래서 그래서 일렐라를 그 시대 버전으로 편곡을 해.
느낌으로. 어.
그래서 그때에 이 무대를 하는 거지.
어.
어, 어, 너무 좋은데?
오.
그러면 이제 갓벽.
어, 어, 어.
응.
그 옷 입고, 그때 옷 입고.
갓벽.
갑벽이 뭔지 알아?
응, 돌, 돌 들고 마이크 대신에 막 돌 들고 부딪히면서 일렐라 빵빵깡.
완벽. 어, 맞아. 어. <laughs> 맞아.
어,
너무 웃기겠다.
어,
문별 marry me? Sorry. No marry.
<laughs> 쏘리가 바로 나오네.
진짜 일레 보자.
오케이.
어.
그리고 아이디어 뱅크래요. 오. 한복 마마무 가자.
오, 아뱅.
한복
어.
솔라 언니 애교하십시오.
애교하십시오.
어,
오.
오.
어, 피자는 맛있어?
피자는 맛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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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laughs> 귀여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강아지 같아요.
<laughs> 와, 귀여웠어요.
어. 어, 강아지 같아요.
와.
와, 진짜 수치스러웠겠다.
어, 정말 수치스러웠다.
잠깐만, 지금 이제 몇 분 남았냐?
어.
삼십구 분이에요, 지금. 이십 분 남았어.
자, 이제 이십 분 정도 남기고 있는데
응.
아, 웃기다.
우리 잠깐 우리 연습이 리허설이 언제지?
여섯 시.
어.
응.
어, 배고파.
아, 근데 여섯 시에 우리
어, 일단 밥을 그러면은
음.
노래도 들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또 밥을 먹고 또 이따가 또
응. 찍기 위해.
음.
푸짐한 상태로 또 무무들을 만나야.
푸짐.
<laughs>
아, 왜 그렇게 얘기해?
그렇게 얘기해.
뭔가 진짜 푸짐할 것 같잖아.
푸짐한 상태로.
어떻게 쇼케 끝나고 짧게라도 한 번 더 올까?
좋죠?
어, 그럴까요?
네. 무무들 이렇게 푸짐하게 만나서 또 재미있게 즐겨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제 밥을 또 먹고 열심히 준비를 해서 리허설 끝나고 또 저희도 이 노래 나오는 또 시간 또 봐야 되잖아요.
응. 응.
또 무무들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기다리다가 이따가 만나자고요.
그쵸. 자, 모읍시다. 하나, 둘,
둘,
둘, 셋,
셋. 아이!
아이.
어이!
이따 봐요.
이따 보누. 이따 보누 무무누.
빠잉.